어제 차량 사고는 거기 뭐 배터리 가게 사장이나 레카차 기사나 전부 저보고 무슨 1,000원을 타고 났다고 그러더라고요. 왜냐면 그분들이 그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를 잘 알거든요. 내리막길 고속도로에 그런 사고는 뭐 남도 다치고 나도 다치고 그런 대형 사고거리인데 어떻게 그렇게 그럴 수가 있냐고, 기적이라고 1,000원을 타고 났다고 그러는데, 밤새 그 뭐라고 해야 되나? 그 사고의 트라우마? 이걸로 운전하기가 참 이제 싫은 거 있죠. 오늘 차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수리비도 엄청나게 나왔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이제 아침에 이제 이런 새소리 들으면서 얘들 보면서 마음을 좀 다스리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제 응원의 글을 보내주신 이웃님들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